우리 심판 한 명인데. 심판 한 명밖에 없게 그냥 시작했구나. 저기 심판 한 분 없습니다. Thank you. 아유, 잘. Nice. Nice 수비. 오, good shot. 어이, 하이. 때려보세요. 때려보세요. 좋아, 영명이 형 좋아. Nice 리. 도환이 형 리딩 해야 되네. <laughs> 도환이 형 리딩 하나. 리딩 하나. <laughs> 도환이 형 리딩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거의 안 하네. 어, 저희 들어왔네. 무학이 형 들어왔네. 이, 아, 그치. <laughs> 나이스. 아, 아, 재하 형. 재하 형.
그 생각 못 했어. 그 생각 못 했어. 아, 넣어야지. 그걸 못 넣어가지고 지금. 와, 이거 진짜 해주더만. 그냥 파워 와서 해주던데. 아, 이거 그냥 공짜로 드세요인데 한 점 더.
그러니까 원래 이거 and one인데
아, 이거는
조심하시면 녹음이 됩니다, 형님.
원래 and one인데 아 진짜.
나 원래 택현이잖아. 나 택현인데 저랬어야지. 오케이.
하나 넣네.
넣어야지. 아, 그거 엔드 붙였어요. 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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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. 뭐하노? 뭐하노 저 이십삼 번.
지금 파포 주셔도 안 돼요.
끼를 가득. <laughs> 뭐야, 귀엽다. 가득 아니다. 정확하게 말하면.
듀오, 듀오 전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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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받으시면 안 돼요.
좀 늦는다던데?
손님 알던데 안 오면 세 팀으로 지금 바꾸든지 해야 돼서. 기업이도 안 오고 기업도 안 오고 기업도 안 오고 갑자기 아침에 못 온다네.
여비형 안 온다고? 온다는 아, 그래요?
안 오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한 팀이 사람이 안, 안 돼 있고 와주겠다고 하더라고요.
그럼 세 팀으로 합쳐야겠네.
제 팀은 안 보냐?
그래서 지금 게임을 시작해가지고 바꾸기도 애매하고 다시.
어, 세 팀으로 합쳐요.
듀오만 오면은 어떻게든 돌릴 수는 있어요.
터치아웃, 터치아웃.
다섯 명.
터치아웃 화이트.
지금 안 와서 온다.
아! <laughs> 오, 팔 빠지겠다. 팔 빠지겠다, 저거. 이게, 아니, 이게 당겨서 그래요. 끌어당겨서. 그럼 다쳐요. 치는 거랑 당기는 거랑 큰 차이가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 커튼 좀 쳐주는 거. 재하영! 확실합니까? <laughs>
역할이 반대로 하고 있던데 지금.
오케이, good shot! 민근이 형 왜 도망가라 자꾸. 아이. 성호, 집중하자. 뭐 이거 이거.
야, 까비.
받아라, 공 받고 가라. 니가 하면 될 거를, 씨.
챗지피티가 사, 많이 힘들게 하는
챗지피티 우리 편 아니다. 장난하나. 에이아이 우리 편 아니라고. 기계 편이라고. 아. 리바운드. 나이스 리. 그렇, 패스가 났다. 어, good D, good D, good D. Good D, 일단 good D. Yes. 뭐하노? 뭐하노? 어, good D, good D. 안 돼! 가라, 가라, 가라. 같이 가라, 같이 가라.
혼자, 혼자, 그냥 혼자.
아, 무학이요. 와, 진짜 무학이요. 무학이요. 아이, 무학이요. 어, 뭡니까?
근데 육 대 육밖에 안 돼.
아, 그거밖에 안 돼요. 되게 치열한 것 같은데. 나이스 패스! 어, good 패스! 아, good 패스, good 패스. 패스가 있네. 없는 줄 알았는데. 오직 슛만 있는 줄 알았네. 겹쳤다. 다 겹쳤다. 겹쳤다. 다 겹쳤다. 역할이 쟤 이상한데. 저 형도 패스 버튼이야, 역할이.
근데 지금
그러니까, 그러니까. <laughs> 무학이 형 패스 받기 힘들어. 하이 공좀 잡아줘야 되는데 안 잡아주니. 나이스 수비! 어, 또 바로 오케이. 아, good D! Good D, good D! <laughs>
뒷거리 장난 아니네, 요즘에.
네, 사이즈가 없다. 어, 나이스 컷! 어, 컷, 나이스! 컷 좋네. 타이밍 좋아.
쌤이 없다? 아, 뭐가 없다고? 센터. 오케이. 성호야, good drive. 그래, 성호야, 슛이 안 들어가면 그런 거 해. 좋아. 설마 자유투 이런 거 아니야? 아까 슈팅 몰랐거든. 슛이 안 들어가네, 역시. 님은 늘. 창우야, game clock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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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찬스, 찬스.
패스. 됐다.
Good, good, good.
아, 이거.
오, nice.
어, 재하 형, 재하 형. 아, 됐다. 오케이. 삼 초, 삼 초, 삼 초, 삼 초. 쏴야 돼, 쏴야 된다.
찬스, 공격해야 된다.
오케이.